내 몸을 구성하고 있는 피부에 대한 감각을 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부의 구조를 한번 머릿속에 그려봅니다. 표피가 있고 그 아래 진피, 피하조직, 땀구멍과 모낭, 피지선, 혈관을 한번 그려봅니다. 이제 그대로 눈을 감습니다. 최대한 깊게 숨들여 마시면서 내 몸을 팽창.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 두 번의 깊은 호흡을 합니다. 편안하게 호흡을 하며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내 몸을 이완을 합니다. 다시 한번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훑어내려가며 아직도 긴장을 놓지 못한 곳이 있다면 천천히 이완을 합니다. 여기에 앉아있는 나의 몸을 알아차립니다. 이제 나의 피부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두피를 느껴봅니다. 두정엽, 전두엽, 후두엽 쪽의 부피, 그곳에 모공도 느껴보시고 땀구멍, 혈관, 표피에 대한 감각도 느껴봅니다. 이제 나의 의식을 나의 이마의 피부로 이동을 합니다. 좌측 이마와 우측 이마의 느낌의 차이점도 알아차립니다. 이제 나의 얼굴로 내려옵니다. 코의 피부에 대한 감각, 모공, 땀샘, 진피, 피하 조직도 느껴봅니다.
나의 귀의 피부, 나의 목과 양쪽 어깨의 피부도 느껴봅니다. 양쪽 팔의 안쪽과 바깥쪽, 손등과 손바닥의 피부에 대한 감각도 알아차립니다. 왼쪽 팔의 피부에 대한 감각과 오른쪽 팔의 피부에 대한 감각, 어느 쪽이 더 따뜻하게 느껴지는지, 어느 쪽이 더 밝게 느껴지는지 미세한 차이점을 알아차립니다. 이제 나의 의식을 나의 앞가슴으로 이동을 합니다. 나의 앞가슴의 좌측과 우측, 복부에 대한 감각, 그 미세한 차이점들을 알아차립니다. 팽창을 하는지 수축을 하는지, 간질간질한 느낌인지 온도감도 알아차립니다. 나의 의식을 나의 겨드랑이와 옆구리, 허리선으로 이동을 합니다. 좌측과 우측의 피부에 대한 감각의 차이점들도 알아차립니다. 이제 등으로 이동을 합니다. 나의 견갑골 부위와 흉추, 요추, 척추절을 따라서 엉덩이까지 퍼져가는 나의 피부의 감각입니다. 그곳에는 땀샘도 있고 모낭도 있고 피지선도 있습니다. 표피에 대한 감각, 진피, 피하 조직에 대한 감각도 알아차립니다.
이제 나의 의식을 나의 양쪽 허벅지로 이동을 합니다. 허벅지의 안쪽과 바깥쪽, 뒤쪽, 앞쪽, 무릎과 종아리 피부, 뒤쪽과 앞쪽, 옆쪽에 대한 감각도 알아차립니다. 나의 의식은 나의 발목의 피부와 발등, 발바닥, 발가락 사이사이의 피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나의 피부에 대한 감각을 알아차립니다. 어느 부위가 잘 느껴지고 어느 부위는 잘 느껴지지 않는지, 잘 느껴지지 않는 곳이 있다면 그곳에 잠시 머물러 봅니다. 이제 나의 모든 피부에 의식을 집중을 하시고 들숨과 함께 나의 피부가 팽창을 한다 상상을 하시고 날숨과 함께 나의 땀샘과 모공으로 숨이 나간다 상상을 하시면서 호흡을 합니다. 천지의 맑은 에너지와 생명의 에너지, 활력의 에너지를 들숨과 함께 들여 마시고 내 몸의 노폐물, 복잡한 생각들, 피로물질은 나의 날숨과 함께 피부의 구멍으로 빠져나간다 상상을 하며 호흡을 합니다.
이제 천천히 확장된 나의 의식을 나의 아랫배 하단전에 모으시고 하단전에 기가 모이는 그 느낌에 집중을 합니다. 아랫배에 단이 형성이 되고 중심이 잡히고 있습니다. 얼굴에 환한 미소를 띄우시고 그 환한 미소의 빛을 양팔을 거쳐 손, 손가락 끝까지 확장을 하시고 나의 가슴과 배, 엉덩이, 허벅지, 무릎과 종아리, 발가락 끝까지 확장을 합니다. 밝게 빛나는 나의 몸, 가벼워진 나의 몸을 느껴봅니다.
이제 그 빛이 확장을 하여 나의 오라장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지금 나의 오라장이 어떠한 색깔로 느껴지나요? 그 색깔이 주는 힘, 긍정적인 부분을 온전하게 느껴봅니다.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은 날마다 조금씩 밝고 맑고 강하게 변하여져 가고 있다. 이제 천천히 기지개를 켜면서 외부의식으로 나오십시오.